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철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고향에서 오신 분을 모셨는데요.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천이십이 년이죠. 네, 이천이십이 년에
이천이십이 년에
온 가족과 함께 배를 타고, 아, 이십삼 년인가요?
이십삼, 이십삼 년이죠.
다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에는 아마 처음 출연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방송에는 많이 나왔는데 개인 유튜브에는 처음으로 출연하시는 분인데요. 아, 제가 가게 오픈을 기념하여 예, 황해도 제 고향에서 오신 이일혁 씨를,
이일혁 씨를
김일혁 씨를 모셨습니다. 네.
왜, 왜 자꾸. 안녕하십니까. 김일혁이에요.
아, 네. 아, 저희가 이제 이만갑에서 좀 알게 됐는데, 이만갑에서 만났을 때 저도 음, 제가 나가기 전에 방송을 보고 황해도에서 왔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되게 반가웠거든요. 황해도 분들 여기 와서 얼마나 만나봤나요? 근데?
뭐, 네, 뭐 몇 분 만나봤습니다.
아, 그러면 북한에서 직업은 뭐였어요?
혹시 직업이라는 게 뭐 사회적인 직업을 말을 할까요? 아니면 뭐 생업을 했던 직업을 말을 할까요?
사회적인 직업을 가지고 생업을 했겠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은 몰라요, 그거에 대해서. 직업은 뭐고 밥벌이는 뭐냐, 이게 잘 모릅니다, 그걸.
음, 네. 뭐 직업과 뭐 밥벌이 직업이 두 개가 같이 복합돼 있다고 봐야죠. 뭐 아무래도. 근데 뭐 직업은 뭐 다양하게 직장을 많이 옮겨 다녔어요. 그러니까 뭐 직장이 뭐 한 곳에만 다녔다고 볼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거기 뭐 옮겨 다니는 이유는 그런 거죠. 뭐 어느 직장 가면 뭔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다녀봤는데, 아야 뭐, 뭐 또 징계징이더라고요.
어. 제가, 저도 이제 황해도 사람이니까 이제 저는 고향은 연안이고요. 예, 탈북한 건 청단에서 탈북을 했는데, 황해도에서 연안, 배천, 청단, 강령, 옹진 뭐 이런 곳은 살기 괜찮다.
네. 네. 바, 바다를 낀 곳이니까.
그러고, 그렇죠.
네.
예. 바다를 낀 곳에서 이제 바다를 뜯어먹고 사니까 좀 괜찮다고 하는데, 강령 그때 당시에 실태는 어땠어요?
네. 뭐 당시라는 게 코로나 기간을 한참 막 겪은 기간이라서요. 엄청 뭐 경제적으로 어렵고 뭐 사람들 살아가는데 많이 어렵다니까 뭐, 뭐 치안도 엄청 무질서했고 뭐 사건 사고들 많이 비일비재했고 뭐 많이 어려웠죠, 솔직히.
음, 코로나 때 북한의 사정에 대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에서는 그냥 다 언론을 통해 가지고 진짠지 거짓인지 모르겠지만 뭐 찌라시도 있고 한데, 실제 코로나 상황이 북한에서는 어땠어요? 저도 저, 진짜 구체적으로 잘 몰라가지고.
코로나 기간이 사실상 어, 제이의 코로나 행군이라고 할 만큼 엄청 많이 어려웠죠, 솔직히. 뭐 예전에 고난 행군 시기가 기본적으로 구십 년 중반, 그래서 이천 년 그때 기본 많이 겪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 당시에도 뭐 황해도 주민들이 뭐 그렇게 많이 굶어 죽었다는 예시가 없었어요, 거의.
아, 저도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 뭐 솔직히 동네에서도 이인반에서도 일어나면 뭐 이민반장들이 그 뭐 통계를 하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뭐 누구네 아버지 죽었다, 혹은 뭐 누구네 아이가 죽었다, 뭐 누구네 할머니 죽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대부분 굶어 죽은 사례인 거죠. 예. 그러니까 뭐 굶어 죽고 또 먹고 살기 위해서 뭐 남의 집에 가서 도둑질을 하다가 주인과 맞닥뜨리면은 할 수 없이 그게 뭐 살인으로 나가는 거죠, 그냥. 그러면 뭐 그냥 강도, 뭐 살인 사건 이게 비일비재했고 엄청 어려웠어요. 그냥 주위 민심이 막 흉흉할 정도로.
코로나 시국에.
네.
아, 뭐 코로나 걸려서 뭐 죽었는지 뭔지는 알아요? 뭐 자가키트 그런 건 있었어요?
아, 뭐 코로나 걸려서 죽었다고는 안 했고요. 뭐, 예.
북한에서. 아,
뭐 거기도 뭐 보건기 뭐 부서가 다 있고 하지만 뭐 거기 뭐 코로나라고는 안 했으니까요. 그래서 독감. 그러니까 꼭 뭐 독감으로 또 죽었다고 보다도 독감으로 인해서 뭐 약 중독으로 인해서 여러 뭐 합병증이 와서 죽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말이 나오고 했으니까요. 근데 뭐 실질적으로는 뭐 독감 치고도 뭐 나도 그걸 알아봤으니까요.
코로나 걸렸댔어요?
네, 저도 코로나 알았어요.
북한에서?
네.
어.
그렇게 뭐 엄중한 정도의 뭐 병은 아닌데 독감이라고 볼 수는 좀 어려운 게 감기치고는 너무 심할 정도로. 그러니까 일단은 체온계가 눈금이 더 올라갈 자리가 없을 만큼 냈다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 고열이 나긴 했고, 그러니까 뭐 독감 예시를 봐도 뭐 예전에도 그렇게 세게 아팠던 적은 없었으니까 이게 정말 어 엄청 심, 강한 병이다 하는 건 느꼈죠.
아. 음.
근데 뭐 그걸 뭐 정식으로 공식적으로 내놓고 코로나라고는 안 했으니까 사람들끼리 속으로만 그냥 이게 코로나인가 보네 이런 의심들은 했죠 다.
아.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아직까지도 전 세계 이제 보건기구에다 지금 보고한 건 자기는 청, 코로나 걸리지 않은 청정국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것처럼 북한에서는 코로나 걸려서도 안 걸렸다고 그냥 뭐 그냥 내면 오리발 내면 끝나니까. 야, 그, 그러니까 코로나 시국에도 뭐 굶어 죽었다고 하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때는 코로나 시국에는 어디 지역 지역 다니는 거를 통제했는가요, 근데?
네, 그렇죠. 뭐 방역법으로 그냥 뭐 지역 간 이동을 더 통제를 강화했고, 또 뭐 코로나가 걸리면 이건 역적이다. 어? 그러니까 뭐 내가 뭐 걸리고 싶어 걸리는 건 아니지만은 그만큼 어 방역법에 준수해서 어? 각자가 한마디로 사회적인 통제에 발을 맞춰서 어? 행동해라.
어,
그래야만이 코로나 병이 유입되는 것 자체를 차단할 수 있다. 근데 그 속에서도 코로나가 걸린다 하면 그건 국가에서 하란 대로 안 한 거기 때문에 범죄에 해당한다.
음,
그러니까 코로나 걸린 자는 이 땅에 묻힐 자격이 없다.
어?
예, 그런 식으로 선포했어요.
코로나 걸린 자는 이 땅에 묻힐 자격이 없다.
네, 예.
무슨 미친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네, 어쨌거나 코로나 걸리면 그건 어, 역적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 방역법에 발을 맞추라 이거죠.
이야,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네. 코로나 걸리면 역적이라고? 그게 무슨 말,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전 세계가 휩쓸었던.
아니 뭐 마, 마, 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만은 어쨌거나 그 사회에서만은 뭐 그게 말이 되니까요. 그 사회에서만.
아, 그렇죠. 그 사회에서는 무조건 뭐 안 되는 것도 되게 만들고 되는 것도 안 되게 만들 수 있는 것이 바로 북한 체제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북한에서 뭐 결혼을 하셨나요?
아니 뭐 됐죠.
아, 북한에서 결혼을 못 했어요?
네. 아니 그게 뭐 그 와이프 그 신분이 그 어, 농장원 출신이라, 예, 뭐 노동계급이고, 예.
아, 직장 제거. 아,
뭐 거기서는 흔히 그렇게 말하잖아요. 직장 사람들을 가리켜서 농장원들이 이런 말에 백업제들, 뭐, 뭐 직장 끝들, 뭐 이렇게 얘기하고, 또 반면에 이 노동자들은 농장원들을 가리켜서 뭐 농포들, 뭐, 뭐, 예, 뭐 농포, 농포란 소리가 정말 수모스러운 소리이지만은 뭐 그거를 좀 뭐 이렇게 <laughs> 계급적인 관계를 가지고 서로 물고 뜯게 만드는 정치판이잖아요, 거기 사실.
아, 그렇죠. <laughs> 예. 농포. 예. 가장 많이 쓰죠, 농포들. 아, 그렇죠. 그러니까 황해도 지역이 가장 이제 농민들이 많잖아요.
네.
이제 아무래도 그 생산하는 곳이 이제 식량 생산이 가장 많으니까, 농장이 많으니까 농장원들이 많은데, 북한에는 잘 아시겠지만 계급 사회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동 계급과 농민 계급의 차이가 심해요.
네.
네. 그래서 노동자들이 농민하고 산다라고 하면은 조금 뭐 그렇게 좀 부모들이 만류를 많이 하죠.
네. 뭐 솔직히 객관적으로 남들이 평가를 하더라도 뭐 그런 신분 다른 사람들끼리 뭐 사는 게 없진 않지만 아주 극히 드문 일이 사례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드물더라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면 뭐 뒤에서 정말 모조리 취급받고 흉 보잖아요. 뭐가 모자라서 저거 뭐 반내비 아니야?
아휴, 그렇지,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예.
뭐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뭐 출신이 뭐 똑같이 전라도에서 다 같이 농포 되니까, 그러니까 뭐 뭐 막말로 뭐 호박쓰고 돼지우리 겨들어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비유도 하고 흉을 보잖아요.
음. 아, 그렇죠.
네.
예. 그러면 연애만 하셨던 거예요?
아니 뭐 연애도 했지만은 연애도 하고 또 동거도 했어요.
음, 동거.
예, 예.
어, 북한의 연애는 어때요? 저도 뭐 북한에서 연애 해보긴 했는데 서로 다를 거단 말이죠. 저하고 살아온 삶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말하면 좀 욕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뭐 연애를 되게 순탄하게 해가지고, 예.
뭐 순탄한 게 어떤 건데요?
그러니까 여성들이 찾아왔죠.
어, 그랬어요?
예. 연애 좀 하겠다고.
어,
왜냐하면 그 제가 이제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은 계급 사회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아무래도 이제 또 대학을 졸업한 보위부에 간다는 걸 알아가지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성들이 솔직히 말하면 뭐 북한에서 뭐 팔자를 고친다고 하죠.
네.
그런 거 보고.
네.
그렇기 때문에 여성들이 많이 좀 왔댔죠. 과거 얘기입니다만. 네.
아, 아유, 우리 철은 형님이 아주 그냥 몸, 몸값이 대단하셨네요.
<laughs>
<laughs> 여자들이 찾아오는 정도였어요.
아이, 뭐 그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아,
왜냐면 뭐 그건 본인들의 다 이기적인 생각이니까.
음,
네. 근데 저는 또 그쪽에서 이제 연애를 하셨던 분들은 잘 모르니까 거기는 또 어떤 연애 문화가 있는지.
네. 좀 분위기가 좀 예전보다 많이 바뀌긴 했네요. 그러고 보니까. 뭐 요새는 어, 여자가 시집을 가는 분위기, 느낌보다는 남자가 시집을 가는 분위기예요.
음, 아, 그래요?
네. 어, 지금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한 건 많은 사실인데, 이게 뭐 남자들 자체가 여자한테 결혼을 구걸하는 그런 분위기니까요.
음.
백 퍼센트 바뀐 건 아니지만은 그런 흐름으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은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공삼공 세대, 그래서 삼공도 뭐 전반은 아니고, 그래서 삼공 초반 때까지, 그래서 이공삼공, 그래서 그때 그 나이 또래들이 되게, 어, 이게 보니까 이 한류 문화를 많이 받아들여서 그런 것 같아요. 그 영향, 그 영향이 크더라고요.
이게 한류가 또 영향이네. 한류 영향이.
네, 그러니까 되게 뭐 남자들이 여자한테 뭐 청혼을 하고, 뭐 프로포즈를 하고 하는 그 분위기를 좋게 받아들이는 편인 거죠.
어, 어. 아니, 프로포즈도 있어요?
네, 있어요. 이게 뭐 내놓고 프로포즈 이렇게 뭐 공식적으로 이야기는 안 하지만 프로포즈라는 개념을 알죠.
네. 아, 그래요?
네, 젊은 애들이 너 뭐 친구들 간에 모여서도 야, 넌 뭐 프로포즈 어떻게 했어? 뭐 예를 들면 뭐 <laughs> 친구가 뭐 다섯 명이라면 뭐 다섯 명 중에 결혼을 빨리 하거나 혹은 뭐 여자친구를 먼저 만난 친구가 있잖아요.
네.
그럼 후에 나중에 만나가서 아, 나 여자친구한테 지금 뭐 프로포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뭐, 뭘 해야 먹히냐?
네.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저도 물어보고 하죠. 근데 그때는 프로포즈라는 용어를 써요. 하지만 뭐 어디 대놓고 뭐 공식적으로 프로포즈라는 용어를 뭐, 뭐 교과서에 박듯이 이렇게 쓰진 않지만 어쨌거나 프로포즈라는 개념은 알고 있죠.
어. 야, 진짜 많이 바뀌었네요.
네, 많이 네, 많이 변했어요.
많이 바뀌었네요, 진짜. 북한에서 이제 동거했다고 그랬잖아요.
네.
제가 대학 다닐 때는 뭐 동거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네.
이제 북한에서 군인 제대를 하고 오면은 나이가 스물여덟 살 되니까 결혼을 해가지고 창고 같은데 해주시에 보면 그 광장 앞에도 그렇고 창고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아파트 밑에.
네.
거기를 임대 월세를 내면서 동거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도 아직도 동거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나요?
그쵸 뭐.
젊은 사람들.
음, 뭐 그쵸. 뭐 아무래도 뭐 집값이 비싸고 하니까 뭐 여기 한국의 집 시세나 비슷해요, 여기도 뭐.
어, 그 정도예요?
아니, 그러니까 뭐 그 정도라는 게 뭐 물론 환율 차이는 있지만은 예전 같지 않고 뭐 집 한 채 구하기가 엄청 어렵죠. 여기 뭐 한국도 뭐 집 한 채 살려면 어쩌면은 뭐 사회 초년생들 입장에선 뭐 정말 뭐 나이 들 때까지 퇴직할 때까지 돈 모아도 그 돈 가지고 뭐 집 한 채 척 살 정도 돈이 안 되잖아요.
아, 안 되죠. 예.
그, 그런 느낌인 거예요. 북한도 그냥 뭐 돈 벌기, 그러니까 돈 먹기 힘들고 또 그 모았다 해도 뭐 집값 자체가 너무 장난 아니니까 그 돈 척 주고 집 한 채 장만하기 어렵죠.
어. 그러면 그 동거를 하, 하기 시작한 거는 이제 아무래도 부모님이 반대를 해서 그렇게 이제 뭐,
아니, 그러니까 기본, 기본적으로야, 어, 피부에 와 닿을 만큼의 통제를 한 거는 부모님 영향이죠, 기본이야. 뭐, 사회적인 법적인 문제도 있, 있었지만은 사회적인 법적인 문제가 있었다 할지라도 뭐 부모님들이 뭐 오케이 했으면야 뭐 굳이 나가서 동거 살 이유가 없죠.
응, 응. 그렇겠죠.
뭐,
그 고부 갈등 대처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면?
아니 뭐 그거를 뭐 당장에 뭐 해결할 문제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한동안은 어쨌든 뭐 부모님들께는 어 의견, 부모님 의견에 으쓰는 방식으로 나간 거죠, 그건.
아, 그래. 뭐 여기 사춘기처럼.
아니 뭐 그렇게 또 뭐 사춘기 같은 느낌으로 한 건 아니고, 물론 부모님들께 인정을 받으려고 뭐 허락을 받으려고 그 안에 노력을 많이 했죠.
<laughs> 네. 음.
노력 많이 하고, 그래도 아무리 뭐 나와서 있고 해서도 뭐, 뭐 부모님들 생신이나 뭐 집안에 뭐 제가 있거나 뭐 이럴 때는 꼭꼭 찾아뵙고요.
음, 음, 음.
명절 때나 이럴 땐 뭐. 그러니까 뭐, 뭐 효도구실도 뭐 받아줘야 한다고 하긴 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뭐 솔직히 얼굴을 이렇게 돌리고 있지만 돌리고 있는 얼굴에 가서 인사를 하는 느낌으로 다닌 거죠, 뭐 솔직히.
어, 이제 황해도 지역에서 사실 때 본인의 생활 수준은 상중하에서 어느 정도였다고 생각하세요?
뭐 일단 뭐 저희가 뭐 서민이었거든요. 예, 뭐, 뭐 무슨 뭐 사회적인 뭐 당 간부나 이런 계층이 아니, 아니었는데, 예, 뭐 직위 없는 그런 일반 서민이었는데 서민 계층 중에서야 상이었죠.
아, 그러니까 직인이 없었다. 예, 예. 아, 서민 계층 중에서는 상위였다.
네,
제가 방송에서 보니까 뭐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고 했다고 했잖아요. 뭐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누구나 뭐 자가용차 끌고 다니는 사람들이 뭐 다 뭐 거의 다 끌고 다니는데 북한에서는 오토바이만 타고 다녀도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서 마이바흐 타고 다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네.
우리나라에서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북한에서 오토바이 타고 다닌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마이바흐나 롤스로이스 타고 다니는 거예요. 그 정도 레벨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오토바이도 타고 다니셨다고 했는데 진짜 서민 중에서는 상위다. 어, 맞아요. 예. 그거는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그러면 어느 정도 생활이 괜찮았다는 거잖아요. 어느 생활이 괜찮은데 어떻게 돼서 그러면 한국으로 올 결심을 하게 되신 거예요?
사실 뭐 역사를 따져놓고 보자면 탈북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기 시작한 거는 사실 저희 아버님의 의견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게 한 십오 년 정도 걸렸다고 봐야 돼요, 사실.